아, 아 그때, <laughs> 그때 맞으면... 그 한발맞았죠 네, 안... 여기 사운드. 음. 음. 아저 폭력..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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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요. 그 냉장고 쪽에 하나 있어요. 오우, 빨개 쪽 배고 위에 다막았어요아 피자 피자 여기 스폰 아니요 어디인가 t 죠저 저기 저 스폰이네 뭐? 뭘로 자고? 그냥 <laughs> 점사는듯 집어 와서 헤드, <laughs> 바깥에. 나이스, 남자는 맥크리지. <laughs> 언제나 건축으로 <권총으로> 살아야지 맛있어. <laughs> 이거, 블라즈로 해서 위에서 보고 나뭐 <laughs> 와, 옥상이었구나. <laughs> 뭐야, 이거? 딸기는 점수. 어, 시체 맞았어, 떨어지는 거. 저 아, 예. 걸렸어요. 잡음. <laughs> 들어왔는데 잡았어요. 돼지하러 가야지. 상대 없을 거예요. 난 믿습니다. 돼지 어딨어? 아무도 없어, 이제 내꺼. 왜? 뭔가 느낌이 쎘는데? <laughs> <laughs> 아이 기분, 기분 탓인데 기분이에요? <laughs> 응. 뭔가 기분이 쎄서 쳐다보는데 <laughs>